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30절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을 수 있도록 당신이 보여줄 만한 기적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무슨 일을 하겠느냐는 말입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30절 한 절만 읽었는데요. 우리가 요한복음 6장을 나누면서 예수님께서는 참 많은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그제서야 예수님을 주목하기 시작하게 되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고 또 그분을 따르게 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항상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발 디딜 틈 없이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되는 것을 우린 성경의 기록을 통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 나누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육체적인 필요를 채우기 위해 예수님을 찾았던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조차 예수님을 찾은 많은 군중들은 여전히 예수님으로부터 무언가를 얻어내고자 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많은 군중들을 향하여 이 땅 위의 가장 큰 목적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복음을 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본문 30절 내용을 보면 그렇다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을 수 있도록 당신이 보여줄 만한 기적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무슨 일을 하겠느냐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참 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자신의 육체적인 만족, 그리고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께 무언가를 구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군중들이 예수님에게 당신이 보여줄 만한 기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이 질문을 우리는 한번 묵상을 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에도 있기 때문인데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때때로 기도 제목을 물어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기보다는 자신의 인간적인 어떤 것을 채우기 위한 그런 기도 제목들을 보게 됩니다.
군중들이 그러했듯이 우리들 가운데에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데 관심을 쏟는 것보다는 자신의 어떤 육체적인 필요를 위해서 예수님을 찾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제대로 된 정의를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가 나의 육체적인 어떤 것을 채우기 위해 믿는 것이라면 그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께 물었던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을 수 있도록 당신이 보여줄 만한 기적이 무엇입니까? 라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질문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주님을 믿기 때문에 더 좋은 대학, 더 좋은 직장, 더 좋은 어떤 무언가를 구하고 있다면 우리도 군중들이 예수님께 물었듯이 그 질문을 동일하게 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이 뭐냐, 이걸 제대로 정의를 해보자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손에 잡히지 않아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위에 오셔서 죄로 인해 영원히 죄의 두려움과 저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신 것, 그것을 믿는 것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세상에 미련이 없습니다. 앞서 얘기했지만 군중들은 여전히 세상 속에서의 삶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러나 온전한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생명을 얻은 이 자유함, 그 자유함을 통해 세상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이죠. 세상에서 조금 더 잘 살고 조금 더 누리고 조금 더 높은 자리에서 명예롭게 살아가는 것보다 나를 자유하게 하시고 나의 삶을 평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삶을 사는 삶, 그 삶이 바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께 물었던 것과 같이 혹시 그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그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세상에서 조금 더 좋은 위치에서 좋은 것을 누리기 위해 또 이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인간의 가장 큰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최대 관심은 항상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부터 자유한 삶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삶을 살아가기 위해 내 육체적인 어떤 만족과 필요를 구하기보다는 온전한 믿음을 구하며 오늘의 삶을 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세상적인 어떤 것을 구하는 것보다, 내 육체적인 필요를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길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